M경제 뉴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삼바, 셀트리온, 블록버스터급 신약의 주가 반등 노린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2023년도 증시 전망 다섯 번째입니다. 자, 제약 바이오 섹터입니다. 자, 제약 바이오의 올해 주가 흐름은 정말로 암울했습니다. 우울 그 자체였고요. 성장주로 분리됐기 때문에 금리 인상의 직격탄을 맞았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KRX 헬스케어 지수는 올해 들어서 25% 하락을 했습니다. 코스피보다 더 낙폭이 심했고요. 불안한 투자 심리를 바꾸진 못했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지난 2분기 연결 기준으로 했을 때 영업이익이 1,696억 원 정도 나왔습니다. 전년 대비해서 1.7%가 증가를 했고요. 3분기에는 3,247억 원 정도를 걷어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94% 늘었습니다. 셀트리온은 2분기와 3분기에 각각 21%, 28%가 늘어난 1,989억 원과 2,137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떨어졌습니다. 자, 삼성전자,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 등 대형주 위주의 실적 개선이 제약바이오주의 섹터를 에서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는데 내년에 대형 이벤트들도 대기를 하고 있다. 특히나 이 두 회사에서 만들 수 있는 이 글로벌 제약사 에브비의 자가 면역 치료제인 휴미라의 바이오시밀러를 각각 출시할 예정입니다. 자, 코로나19 관련 치료제를 제외하면 글로벌 처방약품 시장에서 1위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시장이 가장 큰 제품 중에 하나이고, 현재 휴미라의 시장 점유율은 5%를 확보만 한다면 연간 4억 달러 매출이 전망이 되기 때문에 뛰어들지 않을 수 없고, 연망 이 매출 전망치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연매출의 18%나 해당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꼭 출시를 해야 되고 성공을 좀 해야만 하겠습니다. 자, 미국의 바이오젠 치료제인 레카네맙은 내년 1월 미국 식약품국의 허가를 받을 예정인데요. 이 일라이릴리 이 치료제 도나네맙은 내년 중반께 임상 3상 결과를 발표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거에 따라서 삼성전자 바이오로직스는 이거에 대한 CMO 수주를 받을 가능성도 높고요. 또한 이제 그 항체로도 이제 고객사를 받고 있기 때문에 CMO 수주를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내년 중반 정도에 어떠한 호재로서 좀 작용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1월부터 이제 허가가 난다면 소폭의 호재로는 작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올해 2조 7,208억 원의 매출액을 기록한 것과 내년에는 3조 정도 넘는 매출액으로서 22% 증가할 것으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결국에는 6% 늘어나서 결국엔 이제 거의 1조 클럽에 거의 달하지 않을까. 그래서 내년도에 혹시라도 대형 호재가 발생을 한다면 1조를 만약 영을 찍는다. 그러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는 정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셀트리온도 지금 현재 주가 굉장히 낮은데요. 매출액 같은 경우 17% 올랐고요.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31%로 성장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영업이익이 9,557억 원으로서 1조에 거의 다 다가가고 있고, 삼성바이오로직스와 비교할 땐 거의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정말 매출의 차이가 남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은 비슷하다. 그렇다면 내년에는 오히려 셀트리온에 대한 증가폭이 클 수도 있습니다. 자, 또 이 밖에도 유한양행과 HK이노엔에 대한 해외 시장 진출에 이 실적이 개선될 예정인데요. K캡이죠. HK이노엔을 하면 그래서 내년 중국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진출을 할 것이고, 이거에 대한 상황들은 전부 다 이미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이제 폐암 치료제 레이저티닙 이거에 대한 임상이 완료가 될 것으로 보이는 유한양행 역시 성과가 시장에 이목을 갖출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사실 임상을 좀 겪어야 되는 유한양행이기 때문에 사실 임상이 실패가 한다면 사실 조금 좋은 결과가 안 나올 수도 있으므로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소폭에 좀 보수적으로 좀 다가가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우선 삼성바이오로직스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2% 상승을 했고요. 오늘 당연히 이제 오늘 내일까지 매수를 하셔야 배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올라가고 있어서 장 초반과 다르게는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 상승한 삼성바이오로직스고요. 주봉상으로 봤었을 때는 저점에서 바닥을 찍고 올라왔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 이제 진정한 바닥은 여기 한 70만 원대라고 좀 볼 수 있겠고, 정말 이 말도 안 되게 떨어졌을 때는 68만 원 정도로 보여집니다. 네, 지금 주봉상으로 봤었을 때는 코로나 이후에 급격하게 이 바이오시밀러 시장, CDMO 시장이 열리면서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고 중간중간 떨어지긴 했으나 결국에는 우상향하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고, 아니면 옆으로 늘어지는 형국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다시 언제 한번가 100만 원 깨지 않을까 이런 희망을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매수를 잡아주고 있는 두 회사의 모습, 그리고 JP모건의 컨퍼런스에 참여를 할 것으로 보여지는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자, 여기 라이센스 아웃이 얼만큼 떨어질지, CDMO가 얼만큼 떨어질지가 기대가 되는 거고요. 올해도 마찬가지로 꾸준한 성장세를 보여줬고, 결국에는 좀 1, 2분기와 좀 4분기에는 조금 저조한 실적을 조금 기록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연간 대비해서, 전년도 대비해서는 큰 폭의 상승은 예상이 되는 거라서, 그런 부분에서 실적들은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우리가 조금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바로 셀트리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셀트리온 주가가 거의 코로나 때로 돌아갔습니다.
사실 이때는 거의 진짜 코로나 주가였죠. 네, 코로나보다도 더 심한 주가로 보여지죠. 그래서 지금도 그렇게 큰 폭의 뭐가 보이진 않고 배당과 주식수가 늘어날 거기 때문에 내년도가 되면은 사실은 주가는 더 내려올 겁니다. 그래서 그게 좀 소화가 되고 난 뒤에 우리가 확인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시가총액은 24조 원 정도 되는 회사입니다. 자, 외국인과 기관 같은 경우 보시면은 기관은 약간은 매도의 느낌으로, 외국인은 매수의 느낌으로 지금 다가가고 있고, 이 램시마 SC에 대한 이제 블록버스터급 신약 같은 거, 그 다음에 또 이제 향후에 그 휴미라를 대체할 약품들이 나오면 그거에 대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적 부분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연간 대비해서 쭉 끌어올렸으나 이 4분기에는 과연 이 폭이 얼마큼 결정될지, 그리고 전년도보다 잘 나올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연간 실적적으로 봤을 때는 뭐 나빠 보이는 건 별로 없어 보입니다. 네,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보다는 조금 좋지 않나. 네, 부담감도 좀 적고, 그래도 두 회사 모두 적정 수준으로 투자하시는 게 전 좋다고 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너무 높아서 한 주 사는 것도 좀 어렵긴 한데, 한 주를 샀다면 삼성 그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한 5주 정도는 좀 매수를 좀 하면서 1대1 비율로 좀 가져가시는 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HK이노엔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K이노엔 한번 보시면 K캡 관련돼서 보시면 요렇게 지금 좀 바닥에서 좀 많이 올라오긴 했네요. 그래도 이 고점 대비해서는 굉장한 폭락 이후에, 그죠? 스무스하게 올랐다 다시 한번 좀 내려가는 느낌. 네, 그렇다면 이제 실적을 거두면 내년에는 올라갈 수 있겠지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만, 네, 또 월봉상을 보면 결국에는 이 고점을 못 넘고 있는 상태이므로, 네, 우리가 배당락 이후에 이 종목도 이제 1월 달부터 제약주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좀 들여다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최근 보시면 기관 매수 잡아주고 있고요. 외국인은 지금 보합의 위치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실적은 꾸준히 올려오고 있고요. 올해 1분기가 안 좋았기 때문에 내년 1분기에는 좀 많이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 SK이노엔에 대해서 이 K캡이 정말로 큰 폭의 성장을 거두면, 네, 그러면 정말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그 부분 지켜야 될 것 같고, 다만 PER이 너무 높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ROE는 너무 낮다라는 것 정도 우리가 확인해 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제약 말고도 다른 제약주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많지만 우리가 제약주는 솔직히 말하면 어떤 주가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네, 이렇게 많은 회사들을 제가 다 다뤄드릴 수는 없고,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보고 있는 종목이 있으시다면, 네, 투자에 대한 이유와 뭐 그런 것들 좀 말씀해 주시면 같이 공부를 해가면서 또 따로 제약주에 대한 영상을 좀 찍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2023년도에는 지금 현재까지 봤었을 때는 반도체 중에서는 삼성전자, 그 다음에 자동차 쪽에서는 기아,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뭐 있을까? 2차 전지 쪽에서는 현재는 조금 관망이지만 LG 에너지솔루션이 100조 이하로 내려가면 사는 것과 혹은 삼성 SDI, 그리고 PNT, 근데 PNT도 좀 애매하긴 했는데 지금 현재 가격상은 좀 애매합니다. 2차 전지주는. 그리고 이제 제약 쪽으로 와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을 1대1 비율로 사자. 그리고 조금 약한 종목이긴 하지만 HK이노엔을 매수하실 분들은 과연 KK에 대한 실적이 과연 진짜 얼마만큼 나올까를 좀 생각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